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바로 블라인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생년월일 제가 불러드릴게요. 1964년
갑진생.
10월 1일 여성분이시고.
세다. 정말 세다. 여자.
네, 여성분.
차라리 남자로 나오지.
음,
근데 이분은 인두권만 여자여야 돼.
음,
내가 내 발로 움직여야 되고, 이분은 집에서 여자라고 해도 먹고 놀고 가정주부 할 수 있는 사람은 절대 아니에요.
음. 절대 아니다.
절대 아니다.
음,
절대 아니고 이 사람은 사주가 원래 세기 때문에 센 직업에서 좀 사주를 그쪽으로 풀어먹어야 돼.
음,
그래서 이 사람은 법조계도 좋고요. 내지는 의사 같은 것도 좋고 머리는 좋거든 이 사람이. 근데 이 사람 신랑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분이 결혼을 했다면 신랑 진짜 힘들 거야.
음,
그리고 이분은 일찍 결혼하면 안 돼. 갔다 와야 돼. 이별, 사별. 한 번 결혼할 수 있으니까 일부 종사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여자가 팔자가 세면
네.
신랑 잡아먹는다 이런 소리 하잖아. 옛날 어른들이.
진짜 옛말에.
옛말에 그런 얘기 하잖아.
음,
그래서 좀 깊이 할 수 있는 그런 여자의 사주. 궁합 볼 때 깊이 대상의 사주. 많이 세다. 그리고 잠깐만. 갑진생. 이분은 작년, 재작년, 그재작년 60살쯤?
음,
60대가 들어오게 되면서
음,
이분은 내 길이 한번 바뀌어야 돼.
음,
내 길이 바뀐다는 게 나는 이분이 해왔던 직업이 뭐가 바뀌고 이렇다기보다는 좀 내 가는 길에서 줄이 바뀐다.
음.
좀 그렇게 보이거든?
아, 선생님, 선생님.
근데 잠깐만.
근데 만약에 이분이 뭔가 디테일한 줄, 디테일한 그런 세부적인 뭔가가 바뀌었다면 잘 바뀐 거는 맞아요.
네.
잘 바뀐 거는 맞는데 내년까지 이분이 괜찮아? 내후년. 그러니까 2025년이잖아. 2026년, 7년, 2027년, 8년짜가 들어오면서
네.
이 사람 사람 조심해야 돼. 뒤통수 팽당한다. 버림받는다.
어.
나는 그런 게 자꾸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내쳐진다, 등한시된다.
음.
근데 이분도 되게 뭐를 해도 대충 하는 사람은 아닌 걸로 보여.
음.
그래서 상실감, 허무함, 배신감 이런 게 굉장히, 그러니까 약간 난 버림받는다, 상처받는다, 배신당한다, 내쳐진다.
음. 아. 음. 음.
응. 그러니까 내가 쌓아왔던 게 열심히, 그러니까 이분 되게 열심히 하신 분으로 보이는데 열심히 해왔던 게 무너진다. 공등탑이 무너진다.
음.
그렇게 나오거든요.
선생님, 저 진짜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뭔데? 이제 얘기해봐요.
이분, 선생님 하시면 제가 조금 찾아보긴 했거든요? 사별하셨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일부 종사 못해.
깜짝 놀랐어요, 진짜.
이 사람은 갔다 와야, 일찍 가면 갔다 와야 돼.
어.
그러니까 늦게 가도 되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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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게 가야 돼.
근데 이게 진짜 사주 보통이네요.
팔자 도망은 못 간다는 얘기가 있죠. 나 팔자 도망 갔으면 나 무당 안 했지.
어. 오.
근데 이분은 좀 죄송하지만 아들 가진 엄마들 입장에서는 조금 기피 대상의 사주지.
그러니까 진짜 옛날 생각으로. 그러니까 요즘은 진짜 그런 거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니까.
그렇지. 응.
아,
그렇죠. 그리고 이분은 내 가정을 돌볼 수 있는 사람이 아니거든.
깜짝이야. 어. 음,
그리고 기득권에 의해서도 많이 움직여요.
음,
그러니까 내 이득. 근데 사람, 인간의 본능 아닐까?
음. 네, 그거는 뭐라 할 수 없죠.
인간의 본능이지.
네.
인간의 본능인데, 근데 내 기득권에 의해서도 많이 움직이고, 야망도 있고,
음, 음,
근데 지금 이분이 뭐, 이게 내가 지금 뭔지는 모르겠다마는,
음,
60살, 이분이 60살, 한국 나이 60살쯤
즈음.
59 하반기 60 이렇게 들어오면서 그때쯤
네. 네.
플러스 마이너스 6개월 정도의 갭 차이는 있겠죠.
음.
그 정도 시기에 이분이 뭔가의 그 줄을 갈아탔다, 줄을 잡았다, 줄을 이렇게 디테일한 세부적인 부분을 뭔가 바꿨다.
음.
근데 거기서 지금은 괜찮아.
음.
지금은 괜찮은데 거기서 나는 끝까지 좋은 줄은 아니라고 봐요. 지금은 좋은 줄이 맞아. 지금은 제대로 갖는 줄이 맞지만 끝이 아름답지 못하다.
아. 음. 이해했어요.
근데 이 사람 누군데?
네네네. 밝혀요? 밝힐까요, 선생님? 한번 밝히고 좀 더 그러면 공수가 <laughs> 맞았는지 이렇게 좀 한번 볼까요? 이분이 그 현직 국회의원이시고요.
여자.
네.
아, 그러니까.
전현희 의원입니다. 지금 소속은 이제 더불어민주당.
세다, 세. 진짜 세다.
그리고 아까 제가 찾아보면서 했던 건데 이분이 의사이셨고 또 법조계 그것도 하셨더라고요.
아, 머리는 좋다니까. 머리는 좋아. 근데 이분 말재간이 좋진 않거든. 머리는 좋아요.
음,
근데 이분이 막 나와서 그 왜 그 뭐 대변인 뭐 이런 사람들 같이 있잖아.
음,
막 말을 되게 엄청나게 잘하고 브리핑 자라락 하고 그럴 수 있는 분은 아니거든.
음,
그럴 수 있는 분은 아니야. 그래서 뭐 보좌 같은 거를 잘하고 또 뭐 국회의원이니까 자기가 하는 일에서 뭐 이런 실무적인 부분은 잘할 수 있으나 뭐 대내외적으로 말을 잘한다거나 뭐 이렇게 내가 얼굴을 까는 게 오히려 좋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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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내 도화? 라고 하죠.
음,
막 도화로 인해서 사람들을 끌 수 있는 그런 사주는 아니야.
음,
차라리 그냥 조금 실무 위주로 이렇게 드러내는 것보다는 실무 위주로.
음.
근데 나 안에 또 돌 맞는 거 아이가.
왜요, 왜?
근데 이분이 지금 더불어민주당 그 국회의원이시잖아요.
네. 네, 여당 국회의원이죠. <laughs> 어떤 말씀이죠?
난 자꾸 믿는 도끼 발등 찍힌다 소리가 나온다.
근데 제가 그 공수를 사실 제가 이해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그런 쪽인지 한번 제가 한번 예상 그림을 한번 제 추측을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이번에 국회의원 되셨을 때 원래 이제 다른 라인이었다가 지금 현재 이재명 대통령님 라인으로 바꿔탔는데
그 줄이구나. 줄이 나온다는 게 그 줄이구나.
저는 그렇게 이해했어요.
응.
저는 이제
근데 그 끝이 아름답지 못하다고.
그러니까 이제 그때 돼서는 이제 뭐 공천이나 뭐 이런 게 뭐 안 되거나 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안 될 수 있을 확률이 높다라고 저는 이해를 했거든요. 맞아요, 선생님?
네, 그냥 적나라하게 얘기할게요.
<laughs> 그렇죠.
지원을 크게 안 해준다고.
음,
그게 그 당에서도 밀어주고 이렇게 하는 게 있어야 되잖아. 공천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뭐 유세나 뭐 이런 것도.
응. 그런 것도 마찬가지고 또 그 뭐 지역구 뭐 이런 것들도 있고 막 그렇잖아, 국회의원들은.
네, 네.
근데 그 지원을 제대로 안 해준다고.
음,
전폭적인 지지를 안 해준다고. 아니면 저 좌천시키든지.
음,
그러니까 끝이 아름답지 못하다. 자꾸 내팽개쳐진다.
음,
배신감.
음,
그리고 좌절. 자꾸 그런 게 나오거든.
음.
그러니까 끝이 아름다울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분이 64살 맞나?
네, 64.
64살. 64살 이 수를 잘 넘겨야 돼.
음,
64살 수를 잘 넘겨야 65, 6, 7까지, 그게 마지막이겠지. 정치로서.
음,
65, 6, 7까지 조금 정치 생활을 마무리를 잘 할 수 있다.
음,
근데 중간에 이분 좌절이 한번 들어온대. 팽당한다. 자꾸 등한시한다. 자꾸 이런 게 나와.
음.
그리고 이분도, 아씨, 나도 또 돌 맞겠다.
또, 또, 또.
이분도 자기 이득도 있고 또 자존심도 있고,
음. 그쵸. 뭐 누구나 뭐 그런 거 있을 수 있으니.
그런 것들이 있는 사람인데 몰라, 여기까지 할게요. 더 하면 안 될 것 같아.
아, 진짜 말씀 안 해주실 거예요? 그럼 끄고 말씀해 주실 거예요, 선생님?
끄고.
끄고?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